안녕하세요. 청도아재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북 청도에 여행하러 오시는 분들이 주차 공간도 아주 넓고 가격도 저렴한 맛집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청도 고속도로 톨게이트 바로 옆입니다. 청도 아이씨 바로 올리는 입구입니다. 지금 오전 시간이라 도로가 굉장히 한산합니다. 청도 읍내로 들어가는 그 길입니다. 여기가 경북 청도, 청도 경찰서입니다. 저기 보이는 건물이 경북 청도 경찰서 건물. 자, 여기서 경산 나가는 방향에 청도 톨게이트 올리는 입구입니다. 이마트 이십사 시 편의점도 보이고요. 바로 이 건물입니다. 김간의 한우입니다. 숯불구이와 특히 한우국밥과 육회비빔밥을 기사님들이 많이 드신다고 합니다. 가격도 착하고 무엇보다 주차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테슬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충전도 가능합니다. 네, 청도에서 이 정도 주차 공간을 확보하는 식당은 거의 없죠. 청도에서 아마도 단연코 최고의 주차 공간을 확보한 식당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여기는 이제 김간의 한우, 예, 셀프 식육식당이고요. 식사 메뉴로도 여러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한번 들어가서 내부를 한번 영상 촬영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은 오전 여덟 시라 지금 주방 안에서 음식 재료를 손질하고 있습니다. 자, 사업자 등록증, 아, 영양사, 위생사, 뭐 식품관리 자격증이 다 있습니다. 여기가 셀프 코너 한우, 이렇게 갈비살, 등심, 안심, 진공팩으로 한 개씩 낱개로 포장되어서 손님들이 가져가서 셀프로 구워 드시는 식육식당입니다. 어, 여기에 십만 원 이상 현금 결제하면 제주도 이 인 왕복 항공권도 줍니다. 렌트카도 사십팔 시간 이용할 수 있고요.
단체 한 팔십 명가량을 일시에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메뉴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메뉴가, 식사 메뉴가 아주 다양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키오스크로도 주문할 수 있고요. 여기 메뉴판이 있, 있네요. 뭐 여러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육회 비빔밥, 한우국밥, 순댓국, 설렁탕, 도가니탕. 네, 이렇게 여러 가지 메뉴가 있고요. 이제 아, 여기 서빙 로봇도 있습니다. 여기는 기본 반찬 셀프 코너네요. 셀프 코너. 제일 처음에 음식은 세팅해 준답니다. 추가 음식은 여기서 각자가 들어 드시면 되겠네요. 아, 메뉴는 그때그때 바뀐답니다. 참 메뉴는 오늘은 뭐 나물, 겉절임, 김치, 멸치볶음, 감자조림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럼 제가 오늘부터 제가 여기 나오는 메뉴를 한 가지씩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순댓국을 시켜봤습니다. 아, 순댓국 시키면 이렇게 서빙 로봇이 순댓국을 가져오네요.
부 주문하신 음식이 도착했습니다. 트레이에 음식을 받아주세요.
아, 이거는
부 주문하신 음식이 도착했습니다. 트레이에 음식을 받 오 초 후 자동 출발합니다.
자, 이렇게 음식을 내리면 서빙 로봇이 다시 자리로 돌아갑니다.
감사합니다. 출발합니다. 다음 장소로 이동 중입니다.
자, 처음에 주문한 음식은 이렇게 서빙 로봇이 갖다 주네요.
죄송합니다. 다음 장소로 이동 중입니다.
순댓국밥을 시켰습니다.
이동의 테이블을 지정하세요.
순댓국밥 팔천 원입니다.
테이블로 이동합니다.
기본 찬이 이렇게 나오고요. 순댓국을 한번 볼까요? 아, 건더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순대, 순대가, 순대가 한 다섯 개 정도, 다섯, 여섯 개 있고요. 이렇게 머릿고기가 있네요. 순댓국을 시키는데 머릿고기와 이렇게 순대가 같이 들었습니다. 아, 팔천 원짜리 치고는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반찬도 멸치볶음, 김치, 배추나물, 감자조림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순대에 넣는 새우젓, 아, 다대기도 있고요. 아, 들깨가루입니다. 아, 이거는 통들깨를 피까지 같이 갈아서 나온 거네요. 들깨가루를 넣고 새우젓도 넣고, 아, 저는 구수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다대기는 넣지 않겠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육수가 아주 진합니다. 국물이. 아, 여기는 순대국밥도 육수 베이스를 한우 사골로 한답니다. 돼지뼈로 우려내는 게 아니고 한우 사골뼈로 육수를 진하게 우려냅니다. 아, 맛있습니다. 잡내도 안 나고, 돼지 잡, 특유의 잡내도 안 나고, 육수가 한우 사골로 육수를 빼서 그런지 구수하고 진합니다. 아, 이거 팔천 원이면 정말 괜찮습니다. 일단 제가 맛있게 먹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날씨가 추운데 뜨끈한 국물로 한 그릇 하니까 속이 든든해집니다. 음. 배추나물이 맛있네요. 멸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좀 달달하게 설탕이 많이 들어갔네요. 음. 지금 나오는 김치가 십이월 달에 담은 김장김치랍니다. 음. 김장김치라서 그런지 조금 익긴 익었어도 국밥용으로는 정말 좋은 것 같네요. 아, 순대하고 머릿고기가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 김간에 한해서 순대국밥을 한번 먹어보았습니다. 팔천 원이면 요즘 뭐 팔천 원 음식 먹기 잘 힘들잖아요. 굉장히 가성비 좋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청도 오시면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